안녕하세요. 피싱 사기 일타 강사 킹사기입니다. 오늘 강의만 들으면 대출 사기 문제 없다 이거야. 제가 오늘 특별히 요즘 아주 핫한 대출 사칭 방법 두 가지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출 사칭 방법. 아프니까 청춘이다. 자, 왜 아프겠어요? 스펙 쌓느라 돈이 없어. 취업 준비하느라고 또 돈이 없어. 취업을 겨우 했더니 월급은 쥐꼴이야. 아프다 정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부와 지자체가 나서고 있어요. 우리 아픈 청년들을 위해서 좋은 정책 상품 많이 출시된 거 알고 있죠? 우리는 그걸 노리는 거야.
하, 또 떨어졌네. 어? 청년희망 기쁨 두 배 통장? 월 삼십만 원씩 십팔 개월만 내면 원금 두 배 이자까지 준다고? 헉, 대박. 그럼 얼마야? 들어가 봐야겠다. 아니지. 이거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야? 유튜브에 검색해볼까? 어? 유튜브도 있잖아. 아, 기획재정부에서 진행하는 거구나. 그럼 안심이지.
이렇게 안심한 청년 고객이 주민등록등본, 주소, 이메일, 고용보험 이력까지 본인이 자진해서 우리한테 정보를 술술 제공합니다. 어때요? 속을만 하죠? 이렇게 감쪽 같은 사이트로 청년들을 속인다 이겁니다. 대부분의 정책 금융상품은 본인 명의의 은행 계좌에서 월부금을 납입하기 때문에 계좌 개설을 위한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하거나 다른 계좌로 이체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일 강 마무리 밑줄 쫙! 청년 정책 금융상품을 미끼로 에스엔에스로 접근해라! 그럼 바로 이 강으로 넘어갑니다. 대출 이자를 낮추면 마음의 문턱도 낮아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요즘 경기가 어때요? 어렵잖아. 우리 소상공인은 어때? 더 어렵잖아. 우리는 그걸 노리는 거지.
오늘도 손님이 없네. 대출금 이자도 나가고 월세도 나가야 되는데. 응? 이게 뭐야? 헉? 내가 대상자라고? 정부에서 하는 거면 이자도 낮겠지? 네, 정책지원 손실보장지원금 문자 받고 전화드렸는데요. 그거 문자 받은 사람은 혹시 다 대상자인가요?
네, 고객님. 그 문자 받으신 분들이라면 대상자가 맞으세요. 그 신용점수나 금융연체 등에 대한 심사 없이 그 신청 가능하니까 조기 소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빨리 신청해야 됩니다.
아, 진짜요? 저 그럼 바로 신청할게요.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저 고객님, 고객님 톡으로 제가 필요한 사항 전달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명함을 먼저 전달해주니까 믿음이 가네. 저 앱을 설치하고 자료를 보내라는 거지?
자, 우리가 전달한 링크로 고객 휴대폰에 악성 앱이 깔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개인정보 탈취도 가능하고 일일이나 금감원 등 그 어떤 번호로 눌러도 우리 피싱범 조직으로 연락이 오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은행인 척, 금감원인 척, 고객의 신용점수가 낮다는 이유로 혹은 거래 실적이 없다는 이유로 선입금을 요구하거나 타 금융회사 대출이 있을 경우에는 기존 대출 상환이 필요하다고 말해서 고객의 돈을 빼온다 이겁니다. 어때요? 대출 사기 알면 알수록 참 쉽죠? 이 강도 마무리 밑줄 쫙! 어려운 소상공인에게는 저금리, 저금리 대출로 다가가라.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특강 들어갑니다. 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이런 사람 대출 피싱 정말 어렵다. 자, 대출 피싱 안 통하는 사람 누구지? 지금 당장 알아보자고.